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칠십이 문에서요. 세례 물로 씻음이 곧 죄 씻음 자체입니까? 라고 질문했어요. 즉 물로 씻기만 하면 죄가 씻어지는 것이냐? 라고 질문한 겁니다. 답은요, 아니라고 했어요. 죄를 씻는 것은 물로 씻는 것으로 되는 게 아니라 그리스도의 피와 성령으로 씻는 것으로만 된다라고 가르쳐 준 거예요. 그러니 그리스도와 피, 그리스도의 피와 성령으로 씻겨지지 않았는데도 물로 씻기만 하면 모두 죄 씻어진다, 이렇게 생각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칠십삼 문에서 이렇게 질문하는 거예요. 그러면 왜 성령께서는 세례를 중생의 씻음과 죄를 씻음이라고 하셨습니까? 세례를 통해서 중생의 씻음, 죄의 씻음이 이루어진다라고 왜 말씀하셨습니까? 라고 하는, 하였는데 답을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신 데에는 중요한 이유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몸에 더러운 것이 물로 씻겨지듯이 우리의 죄가 그리스도의 피와 성령으로 씻어졌음을 우리에게 가르치려 하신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우리의 죄가 영적으로 씻겨졌다는 것이 우리의 몸이 물로 씻겨지는 것처럼 매우 실제적임을 이러한 신적인 약속과 표로서 우리에게 확신시키려 하셨습니다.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일단 두 가지를 깊이 생각을 해야 됩니다. 첫 번째는, 첫 번째는 죄 씻음이라고 하는 것이 눈에 보이는 게 아니잖아요. 죄를 씻었다는 게 어떻게 눈에 보여요? 그런데 물로 씻는 것은 눈에 보이잖아요. 그러니까 물로 씻는 의식을 통하여서 눈에 보이지 않는 죄 씻음을 우리들이 확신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우리에게 배려해 놓으신 거예요. 뭐가요? 세례가요. 그러니까 세례를 주기만 하면 죄 씻음을 얻는다라고 해서는 안 되죠. 왜냐하면 예수님을 믿고 그 그리고 그리스도의 그 모든 대속을 받아들인 자들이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자들에게만 세례를 주라고 하신 거잖아요. 그들이 누구인데요? 그리스도의 피와 성령으로 씻겨짐을 받은 사람들, 그들만 물로 세례를 베풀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그들만 구원함을 받는 거죠. 죄 씻음을 받는 거죠. 사실 믿으면 구원 얻는, 구원 얻는다 했기 때문에 믿으면 구원 얻는 것으로 끝날 수 있어요. 그런데 세례라고 하는 것을 왜 덧붙였는가? 예수 믿으면 죄 용서함 받는 게 너무나 당연한 것인데 세례로 몸을 씻는 이 의식을 하나님은 왜 덧붙이셨는가라고 질문할 때 그 답은 우리를 위해서라니까요. 우리의 몸으로 확신하라고.
어? 우리의 이 체험으로 확신하라고, 눈으로 보듯이 확신하라고, 세례물로 죄가 우리의 몸이 몸의 때가 씻겨지는 것처럼 너무나도 확실하게 그리스도의 피의 물로, 피와 물로 우리의 죄가 씻어졌음을 확신하며 살아가라고 하나님이 이것을 허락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세례를 통하여서 우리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죄 씻어지는 것, 즉 예수 그리스도의 피와 성령으로 말미암아 그것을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죄 씻어진다라고 하는 사실을 눈에 보이는 어떤 것으로 확신시켜 주시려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선물이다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예요. 이게 첫 번째이고요. 두 번째는 그러면 그리스도의 피와 성령으로 그것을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죄 씻음을 받아 구원함을 얻는 것은 중요하고, 그리고 그것의 표인 이 세례는 덜 중요한 것인가? 그렇게 생각해서는 안 돼요. 이것도 하나님이 중요하다라고 여기셔서 우리에게 하라고 명령하신 거잖아요. 그래서 실제로 그리스도의 피와 성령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을 믿는 믿음을 가진 자라고 한다면 세례를 받아야 해요. 그리고 믿고 세례를 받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구원과 죄 씻음의 복을 허락하여 주시겠다라고 약속하셨잖아요. 그러니 이 표가 내용 자체는 아니죠. 물로 씻음이 죄 씻음 자체는 아니에요. 그러나 죄 씻김을 받은 사람은 물로 씻김을 받으라라고 주께서 명령하셨어요. 그 표를 가지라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 표도 중요한 거죠. 믿음으로 죄 씻겨짐을 받았으면 세례의 물로 이 죄 씻겨짐을 받았음을 표하는 그 증거를 가지라라고 주께서 가르쳐 주셨잖아요. 우리를 위해서 가지, 가르쳐, 가르쳐 주신 거잖아요. 그 증거도 중요한 거죠. 그래서 그리스도의 피와 성령으로 구원함을 받는 것인데 그것에 대한 표로 세례를 주셨으니 우리를 위한 것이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고 이걸 가볍게 여겨서는 안 돼요. 중요하게 여겨야 해요. 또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